어디서 갑자기 생긴 건지 통제불능 미친 유기견이 집 한 구석을 차지하고 목줄이라도 풀릴까 두려움에 떨면서 내일 아침에 유기견 보호소로 전화를 해보자고 가족회의를 한 후 겨우 잠이 드는 꿈을 꾸다가 깼다. 병원 가기 전날 밤은 아무리 차분해지려고 해도 예민해지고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다. 내일 나를 기다리고 있을 소식도 무사했으면 좋겠다고 기도하며 겨우 잠을 청했다. 머리카락이 이만큼 자라나는 동안 나는 멍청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산다는 것은 뭘까? 죽는다는 것은 뭘까? 고민만 하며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하루를 보내는 날이 많았다. 글이라도 써보려고 생각에 집중하면 감정은 결국 우울함으로 빨려들었고 그게 싫어서 글을 쓰는 것도 내려놓은 채 겨울잠 자는 곰처럼 잠만 잤다. 때마침 감기에 걸린 것이 아주 좋은 핑곗거리였다. 문득 사람이 고팠다. 하지만 내가 쏟아낼 말을 잘 들어줄 만한 good listener를 찾는 게 쉽지 않았다. 어쩌면 내가 먼저 입을 닫아버린 것도 같다. 처음엔 말할 기운조차 없을 정도로 몸이 안 좋아서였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어디서부터 말을 해야 할지, 얼마나 구체적으로 세세하게 얘기를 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말을 고르다 말을 잃는다.
황수정이요. 90년 10월 18일.
잘 지내? 라는 가벼운 안부 인사에도 나는 내가 짊어지고 있는 삶의 무게를 체감한다. 아프지 않았더라면 응 혹은 아니 라고 반사적으로 튀어나왔을 대답이 지금의 나에게는 어느 쪽도 참 어렵다. 말을 하기 시작하면 나만의 얘기로도 밤을 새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기엔 시간이 부족하다. 안부 인사란 그저 스치듯 짧게 지나가는 물음이 아니었던가? 저 사람이 정말 내 얘기가 듣고 싶어서 묻는 건지 그저 스치는 인사일 뿐인지 물음에 답할 시간은 얼마나 주어져 있는지 등 짧은 순간에 많은 것을 판단해야 한다.
대부분의 경우 나는 그냥 웃으며 그럭저럭 지낸다고 대답하곤 입을 닫는다. 할 말이 없어서가 아니라 할 말이 너무 많아서.
5분 이상은 세게
설령 구구절절 내 얘기를 털어놓기 시작하였다고 한들 내 감정을 여과 없이 드러내기는 어렵다. 다 괜찮은 듯 해탈의 경지에 이른 듯 웃으며 얘기를 한다. 그러고 나면 좀 슬프다. 그렇게 다카바진 3차 항암날이 왔다. 1, 2차 항암에 대한 CT, MRI 경과를 먼저 본 뒤 3차 항암을 계속 진행할 것인가 말 것인가 결정하는 날이기도 했다. 두려웠지만 내 옆에서 나보다 더 떨고 있는 엄마를 느끼며 나는 덤덤하기 위해 애썼다. 내 차례가 다 왔는데 오늘따라 검사 결과가 아직 다 안 나온 게 있다며 조금 더 기다리라고 하셔서 대기 시간이 길어졌다.
네.
1분 1초가 숨이 막히는데 지난밤 잠을 설친 것이 오히려 도움이 되었는지 깜빡 잠에 들었다가 내 이름을 호명하는 소리에 깜짝 놀라 눈을 뜨고 호다닥 진료실로 들어갔다. 3차 항암 시작! 경과가 긍정적이란 뜻이다. 대단히 자랑할 만치는 아니지만 폐의 혹도 얼굴의 혹도 아주 조금씩 작아진 것으로 보인다고 한다. 긴장이 가득했던 엄마와 나의 얼굴에 금방 화색이 돌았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께서는 그렇게 감사할 일까지는 아니라며 웃긴 비유를 해주셨는데 당신 몸무게가 1kg 정도 빠진 그 정도일 뿐이란다. 근데도 그 비유마저 웃기고 재밌고 행복했다. 1kg면 어떠리, 빠졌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3차 항암 끝! 구토 방지 주사를 맞았는데도 오늘은 유난히 울렁거림이 심했다. 그래도 기분은 좋았다. 1kg가 빠졌으니. 무사히 항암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니 기대하던 것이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바로 내가 만든 2024년 달력이다. 한 해 동안 고마웠던 지인들에게 소소하게 감사의 마음을 전할 겸 내가 직접 디자인하여 소량 출력을 맡겼는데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퀄리티가 좋아서 신이 났다.
달력이야.
벌써 왔어?
아. 하루 종일 병원에 있느라 힘들었던 것도 까맣게 잊고 달력 감상에 푹 빠졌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전해줄 생각에 벌써부터 설렌다. 2024년은 내가 그린 달력 그림들처럼 따뜻하고 밝고 사랑이 넘쳤으면 좋겠다.